2017 하이서울 우수상품 소싱페어 마지막 날, 우리 셀럽들은 아주 건강한 제품을 선정했습니다. Thank you도 아니고 쌩유88. 여러분, 이게 뭘까요? 저도 놀라게 한 이 제품의 주인공, 유통마케팅 전문회사 문용우 대표님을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셀럽들이 많은 업체 돌아다니면서 되게 궁금한 제품이라고, 그리고 또 꼭 먹고 싶은 제품이라고 얘기해서 건강한 제품 1위라고 선정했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thank you도 아니고 쌩유예요.
네네.
이게 뭐죠?
네네, 맞습니다. 아, 이게 생 들기름으로 만든 오메가3 제품입니다. 기존의 동물성 오메가3를 많이 드시는데요. 비린내라든지 그리고 뭐 해양 오염이라든지 이런 이제 가능성들이 항상 상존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식물성 오메가3 제품으로 쌩유88을 출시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기존의 생 들기름이 몸에 굉장히 좋아서 이거를 드신 분이 많이 계시는데 이 부분은 산패가 좀 빠르고 그 다음에 휴대성이 좀 부족해서 그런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이제 개선을 해서 이번에 쌩유88을 작년 9월 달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 이 쌩유88 안에 제가 보니까 잠깐 들어주시겠어요?
네네. 네네. 아, 예, 예.
예. 보면 여러분, 제가 잠깐 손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색깔 보이시죠? 좀 더 일반 그 캡슐보다 좀 작은 캡슐이어서 제가 깜짝 놀랐더니 요게 일반 제품보다 좀 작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목 넘김이 편하라고 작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면 저 같은 사람도 이게 넘기다 보면 목에 걸리고 아이들도 먹기가 쉽지가 않고 노약자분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네.
그런데 이런 작은 배려, 요 배려가 바로 쌩유88의 디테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하이서울 우수상품 어워드에 인증을 받은 제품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괜히 인증받은 제품이 아니에요.
네네.
그리고 또 저희 셀럽들은 피트니스 모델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오메가3 제품, 오메가9, 오메가6, 그리고 머슬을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제품에 관심이 너무 많아서 좋은 순위가 너무 1위부터 5위까지를 알더라고요.
아, 그러신가요? 네네. 네네.
전 세계 라인을.
아, 그런가요? 네네네.
그런데 이 제품을 보고 식물성이라고 해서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저희 모델들을 보니까 엄마 모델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해양에서 나오는 그런 동물성인 기름보다는 이렇게 식물성인 기름이 더 좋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목넘김이 편한 것도 아이들한테 먹이기 정말 좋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래서 진짜 건강한 제품이다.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그리고 꼭 먹어봐야 될 제품이다. 그리고 이번 하이서울 우수상품 소싱페어에서 선정할 만한 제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대표님, 이거 준비하시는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다고 하는데, 네, 아직 젊으신데 <laughs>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어요?
네. 아, 네네. 우선은 이게 이제 이런 아이디어 상품이 사실 나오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좀 있었었는데요. 가장 큰 어려움은 이런 제품이 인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우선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오메가3 동물성을 드시는 분들께 이런 제품이 나왔으니 드셔보시라. 그리고 생 들기름을 현재 드시고 계신 분한테 이런 제품이 있으니 드셔보셔라. 이렇게 많이 권해드렸었는데, 건강기능식품 특성상 이게 신뢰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단시간에 쌓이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하이서울 우수상품 어워드라든지 뭐 이런 인증 절차를 거쳐서 인증을 받고 뭐 이런 이제 절차를 많이 거쳐야 되는데, 그러기까지 시간이 너무나 많이 좀 걸렸던 부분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현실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것 같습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었지만 판로도 없고 또 그 제품에 대한 인지가 되지 않아서 좋다 이렇게 말 한마디 하기가 쉽지 않고요.
맞습니다.
또 특히나 이런 요즘 건강식품이 난립하고 있는 가운데서는 이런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되게 문제가 많잖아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또 젊은 사장님께서 하시기에는 또 이 시장이 또 너무 거대해서 혼자 헤쳐나가기 너무 쉽지가 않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아무래도 이게 서울에서 또 하이서울 우수상품 어워드 인증을 받았다 보니까 또 다른 여러 기관들이 콜도 해주시고 또 다른 여러 기관들이 아, 믿을 만한 제품이구나, 젊은 청년이 만들었어도 진실한 제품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쌩유88 많은 분들이 먹을 수 있게끔 어디서 구매하면 저희가 좋을까요?
네. 네네. 지금 이제 온라인에서 뭐 네이버라든지 다음에서 쌩유88을 검색을 치시면, 예, 저희가 뭐 오픈마켓, 그리고 뭐 스토어팜, 그다음에 소셜 커머스, 그리고 종합몰, 이런 이제 온라인몰에서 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향후는 이제 휴게소, 그다음에 사후 면세점 이런 쪽으로 지금 판로를 개척을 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thank you 아니고 생유잖아요.
네네. 네네네.
팔팔하게 쌩유 팔팔하게, 그죠?
네네네. 네네.
팔팔하게 건강하자는 의미에서 쌩유 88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thank you 아니고 생유입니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온라인에서 구매하실 때는 쌩유88 검색하시고요. 앞으로 오프라인에서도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유통 관계자분들, 아직 젊고 유능한 인재가 이렇게 좋은 제품을 가지고 나왔으니까 꼭 좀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쌩유88, 여러분이 드시고 계신 건강식품 많이 계시지만 그 와중에도 이렇게 젊은 청년이 자신의 건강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만든 제품, 그런 제품이 있으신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아직 우리나라 중소기업은 이토록 갈 길이 너무나 멀고 험난합니다. 하이서울 우수상품 어워드 인증 기업인 쌩유88, 이 생유 88을 여러분에게 건네드리겠습니다. 저희 셀럽들이 추천한 건강한 제품 생유 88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m not going anywhere. I'm not going anywhere.